여보, 우리 지금 어디 갑니까?
토토 만나러 가요.
오늘 토토 만나러 고고고!
고고고.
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토토가 나옵니다. 와, 토토 나온다.
토토 나온다. <laughs> 이 뭐해가 되나?
뭘 못해?
말을 이어가야지, 여보. 왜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지.
자기 얘기해, 그러면.
여보가 해.
아, 우리 토토가 지금 많이 크기도 하고, 역으로 돼 있어서 제왕절개를 해야 돼요.
맞아요.
그래서 5월달 윤달이 피해가지고 조금 일찍 세상 밖에 나오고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 다음 주에 날짜를 잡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자.
만나자.
아빠가 너의 모든 그런 기록들을, 너의 모든 모습들을 다 기록할 테니. 오, 바람 많이 분다.
아, 일로 걸어야
오, 짠.
꽃구경, 꽃구경.
꽃구경이지, 꽃구경. 눈구경이 아니라. 여기는 대구 수변공원입니다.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
맞아요.
이제 코로나가 물러나려나?